따뜻하게 지켜줄게. 쿠키가 일어났겠지? 정원 정리하는데 필요한 걸 좀 빌려야겠어. 벌써 나갔나 보네. 가서 좀 찾아봐야겠어. 숲속에 있나? <laughs> 정말 벌써 이렇게 추워졌다는 게 안 믿겨져. <laughs> 쿠키는 어디 있는 거야? 정말 너무 추워서 안 되겠어. 쿠키다! 저기 있었구나. 뭐 하고 있는 거지? 저거 담요잖아? <laughs> 내가 지금 딱 필요한 거네.
응?
<laughs>
안녕, 하니야. 너무 추워졌지?
너무너무 춥다. 너한테 빌릴 게 있었는데 담요들로 뭐 하고 있는 거야?
이 나무들을 따뜻하게 덮어주고 있어.
나무들을 덮어줘? 이 담요들로?
그래, 어린 과일나무들은 추위에 굉장히 약해서 겨울엔 특히 잘 돌봐줘야 해. 그래서 담요들로 따뜻하게 덮어주는 거야. 그러면 내년 봄엔 건강하게 자라서 맛있는 과일들이 열릴 거야.
만약에 너무 추우면 과일나무가 죽을 수도 있어?
충분히 그럴 수 있어. 그래서 특별히 신경을 써줘야 해. 추위에 잘 견딜 수 있게 보호를 해주는 거지.
전혀 생각하지 못했어. 그럼 나도 도울게.
좋아, 좋아. 하니 네가 도와주면 더 빨리 끝낼 수 있을 것 같아.
<laughs> 정말 멋져. 다른 나무도 해주자. 이제 따뜻하지?
아, 정말 따뜻해 보여.
안 돼. 담요가 이제 없어. 아직 담요가 필요한 나무들이 많은데.
내가 가지고 있는 담요 전부 다 쓴 거야. 나머지 나무들도 덮어줘야 하는데 안 그럼 겨울을 나기 힘들 거야.
걱정 마, 쿠키야. 우리 가서 이 과일나무들을 위해 도움을 청해보자. 다른 친구들이 가지고 있는 담요들을 모으면 꽤 될 거야. 어서 가자.
담요들을 어디서 더 구할 수 있을까?
좋은 질문이야. 알아보면 누군가 사용하지 않는 여유 담요를 가지고 있을 거야. 아님...
안녕, 하니야. 안녕, 쿠키야. 너무 추워졌다, 그치?
어?
그래서 이 온실하우스를 만들고 있어. 채소들을 보호하려고.
맞아. 우리도 비슷한 문제가 좀 있어.
응?
응?
문제?
추운 겨울 동안 과일나무들이 잘 버틸 수 있게 담요가 좀 필요해.